여기는 양구 박수근 미술관입니다. 예, 일전에 밤에 한번 온 적이 있는데요. 예, 낮에 한번 꼭 한번 와보고 싶어서 지금 일정이 바쁜 중에도 잠깐 들렸습니다. 아, 오늘 또 많은 시간은 할애를 못하고요. 잠깐만 한번 보고 지금 화천 쪽으로 또 일정이 있어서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고 저희들 트랙이 지금 오전에 양평 일정 때문에 미뤄져 있어서 트랙도 지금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화천으로 넘어가면 그 부용산 쪽으로 트랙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트랙이 지금 조금 밀려 있는 상황이고요. 예, 여기는 박수근 미술관입니다. 역시 조경이 잘 되어 있고 예쁘네요. 예. 예. 다음에 또 한번 다시 올 겁니다. 찬찬히 한번 둘러볼 겁니다. 예, 여기가 박수근 미술관입니다. 역시 예쁘네요. 예, 멋집니다. 예, 주변 산세하고 잘 어우러져 있죠. 여기는 어, 활동이 아주 활발합니다. 이 양구라는 어, 지역적 특성 때문에 좀 오지 같은 느낌이 있지만 어, 이 정작 이 어, 미술관의 활동은 굉장히 활발합니다. 오늘도 여기도 지금 주차장 보시면 주차 공간이 꽉 차 있죠. 예, 활동이 아주 활발합니다. 예, 생기가 있습니다. 이 양구의 군 자체의 구호가 청춘 양구입니다. 청춘 양구. 그 양구는 점점 젊어지고 있다는 거죠. 물론 군부대에 이런 영향도 있습니다만 구호 자체가 아주 신선합니다. 지자체들이 점점 노쇠해 가고 있고 심지어는 소멸 지자체가 나오는데 이곳 양구는 청춘 양구를 구호로 내걸고 있습니다. 예, 미술관 입구입니다. 예, 우리 매니저 모습이고요. 예, 미술관 입구입니다. 예, 원주에 있는 종이박물관, 그 한솔제지에서 만든, 거기는 뭐 자금, 어, 제, 어, 자금 규모가 크니까 그죠? 어, 대기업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예, 거기 못지않게 아주 어, 멋집니다. 예, 보시면 한솔제지도 이런 형식이었죠. 예, 멋집니다. 예. 이제 저쪽이 세미나실하고 연구동이 집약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정면 쪽에 보이는 쪽요. 일전에 제가 야간에 저 건물 밑에서 수시를 했었죠. 예, 오늘 또 시간 관계상 이쯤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나중에 예, 밝을 때 따로 시간을 내서 한번 오겠습니다. 저 박수근 미술관 뒤쪽에 저 주봉에 진산이라 그러죠. 저 주봉에 에, 등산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있다면 그쪽을 겸해서 한번 조용히 따로 시간을 내서 한번 오겠습니다. 여기는 군사지역이어서 등산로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박수근 미술관, 예, 조금 광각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방금 저쪽이 정면이 주차 공간이고요. 예, 예, 낮에 보니까 역시 여기는 멋집니다. 아, 공원이, 공원이라고 해도 되겠죠. 전체가 아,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예, 조각공원 같습니다. 예, 조금 당겨 볼까요? 예. 예, 여기는 활기가 있습니다. 생기가 넘칩니다. 예, 어, 어떤 공간이든 만드는 것보다가 이렇게 잘 쓰여져야 되는데 잘 쓰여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예, 화천으로 다시 서둘러서 발길을 돌리겠습니다. 예, 조금 아쉽지만 이쯤 오늘 박수근 미술관 그래도 밝을 때 본 것만으로 오늘은 위안을 삼아야 되겠습니다. 예, 화천에서 뵙겠습니다.